장기에 붙어있는 경우는요, 속이 메스껍고 토하는 것으로 이 반응이 나옵니다.
You feel nauseous. You feel like that.
이제 간호사 케이스인데 이런 케이스는요, 이게 이십 대예요, 이 간호사는.
She was in a nurse.
근데 자살의 영이 들어가 있었어요.
The spirit of suicide
그러니까 어렸을 때의 그 상처 때문에 자살을 시도를 많이 했어요.
because of her trauma when young, she
팔에 막 이 그은 것들이 스카가 여기저기 너무 많아요. 그리고 간호원이니까 약을 구하기 쉽잖아요.
she had many scars because she was a nurse.
네. 약으로 이제 자살을 하려고 하는데 우리에게 오게 된 거죠. 그래서 제가 축사를 하는데 고함을 지르는 거예요, 저한테.
And suicide by medicine.
다 됐는데, 다 됐는데, 끝났는데, 막 소리를 지르면서 나에게 소리를 질러도 되는 거야?
She would say it was almost done, almost died.
막 이러면서 다 됐다는 거죠.
She
거의 죽이려고 했는데 걸렸다 이거죠.
I almost killed her. I
그래서 축사를 한 케이스.
And then
마지막으로 미움과 증오하는 영이 들어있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lastly, person spirit of the
이분은 그, 이 정신병, 어, 현상, 귀신의 그 완전히 그 포지션이 돼서 여목사님이 이제 사역을 한 케이스예요.
she had a
이분이 어느 정도 이제, 어, 정상이 됐는데 다시 왔어요.
was there
여목사님에게. 그래서 여목사님께서 축사 안 해준다고 한 케이스예요. 어젠가 말씀하셨잖아요. 그래도 제가 교회를 이제 엘에이에서 이쪽으로 옮겨와야 되는데 그분은 엘에이 사시고 참 그 열정이 목요 집회까지 왔는데 제가 그냥, 그냥 헤어질 수가 없더라고요.
after she was delivered
그래서 제가 축사를 하는데 그때에 입으로 이렇게 말해요.
for worship. And it was
욕을 하면서 나가면 될 거 아니야. 그 굉장히 온유하고요, 얌전하세요.
this
막 욕을 하면서 나가면 될 거 아니야.
quiet
막 이러면서 하는데 종류가 뭐냐?
cursing
증오입니다. 증오. 남편으로부터 온 거예요. 남편이 외도하면서 구타하고 이 집사님 막 오랫동안 때린 거예요.
husband
근데 이걸 알릴 수도 없고 혼자 다 당한 거야. 그러면서 이 분노하고 증오가 있으니까 이유 불문하고예요.
uh, hatred
우리가 죄 짓는 거 있잖아요, 여러분. 결론을 말씀드리고 싶은데 우리가 죄를 짓는 거 분명히 이유가 있으니까 증오하고 미워하는 거죠. 이런 케이스. 남편으로부터 온 거잖아요, 사실. 원인이. 근데 주님은 원인을 따지지 않으세요. 그리고 악한 영은 원인과 상관없습니다.
내가 증오할 수밖에 없고 내가 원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우리가 죄를 품고 계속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게 죄이기 때문에 악한 영이 역사하는 겁니다. 상대는, 상대방은, 우리를 힘들게 했던 상대방은 상대방 나름대로 하나님께서 물으시죠. 당연히. 그렇지만 우리가 아무리 환경이 나에게 어렵고 힘든 환경이라 할지라도 그 죄를 계속 하루 이틀. 네, 우리가 이런 예화가 있잖아요. 우리는 이 땅에 살기 때문에 비를 맞을 수 있어요. 크리스천이라 할지라도 비를 맞을 수 있는 겁니다. 그렇지만 그 비를 맞으면 말리거나 옷을 갈아입는 것은 우리가 해야 되잖아요. 근데 계속 비를 맞고 서 있는다. 네. 그러면 이런 케이스는 악한 영이 정확하게 들어옵니다. 왜? 하나님의 보호막을 벗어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보호막 안에서 비도 피하고 천둥 번개도 맞지 않고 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탈했기 때문에, 죄를 통해서 이탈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에게 어, 이 축사 시간을 통해서 주신 말씀은 경각심이죠. 죄에 대해서. 그리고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요, 처참하게 공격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공격당하는지도 모르고 살아가는 거죠. 비참하게 살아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밤에 우리가 이제 기름 부음 시간, 성령의 밤으로 들어갈 텐데요. 여러분이 이제 어, 이 제 축사 강의를 통해서 그리고 저의 케이스를 통해서 많은 것을 배우시고 느끼셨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안에 여러분이 성령님으로부터 기름 부음을 사모하십니까? 사모하십니까? 네. 그렇다 그러면 가장 기본적인 것을 해야 됩니다. 청소를 하셔야 돼요. 초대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름 부음이 강력하면 본인이 축사할 수 있어요. 자가축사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그렇지 않다면 축사자를 통해서, 사역자를 통해서 축사하는 것이 맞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그 어떤 다우링이나 의심이나 뭐, 어, 믿지 못하신다. 그러면 그 부분이 어둠이라고 여러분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녁 시간에 메모지를 드릴 거예요. 거기에 제가 볼 수 있도록 좀 크게 쓰시면 좋겠습니다. 예, 이름은 쓰지 마세요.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가는 데 있어서 걸림돌이 되는 것이 무엇일까? 그것이요, 게으름도 될 수 있고요. 그 종류가 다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가는데 내 의지가 너무 약하다. 그것 또한 의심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것 또한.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수 있도록 좀 잘 좀 써주셔야 돼요. 네, 진한 거로 좀 써주시면 좋아요. 그냥 아까 여러분 같이 읽은 것처럼 어, 그 악한 영의 종류들이 있잖아요. 조금 아까 저희가 같이 네, 분노의 영, 미움의 영 이런 거 있잖아요. 영 쓰지 마시고 분노, 미움, 혈기 뭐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디테일하게 쓰셔서 치유팀들에게 나눠주시면 네, 같이 사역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오해할 수도 있지만요. 여러분 축사받기 원하시죠? 원하시죠? 아멘? 그러면 방법론을 제가 제시할 거예요. 이 방법론은 성경적으로 근거해서 제가 만든 거예요. 방법론이 뭐냐? 악한 영이 쉽게 드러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입니다. 네, 그래서 그 방법론은 이따 성령의 밤 시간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름 부음과 축사는 이꼴입니다. 축사와 기름 부음이 이꼴이듯이 함께 가는 것입니다. 영적인 세계에 우리가 문을 여는 것도 축사이며 기름 부음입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겠습니다.